세의 플랑드르인들이 안티고노스라는 거인이 스헬데강의 한 성에 살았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거인이 이 성에서 지나가는 이들을 때리고 괴롭히고 막 이상한 것을 요구를 했었다. 그래서 한 왕자가 거인과 티각을 하다가 희생을 당했다. 그 후에 안티고노스의 성이 있던 자리에 굉장히 큰 상업 항구 도시인 앤트워프가 발달을 하게 되, 되었고 웨일스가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프리의 주장에 따르면 이 브리튼이 당시에 엘비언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었고 한때 브리튼의 거인이 살았다라고 알려진 곳이고 트로이 영웅 아이아네스의 후손인 브루트라는 용감한 왕자가 거인과 싸우겠다고 해서 거인, 어, 거인을 습격해서 이 브루트군이 고구마고그라는 거인 어, 한 명, 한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제거를 했고 이 브루트가 코리네우스랑 어, 코리네우스라는 거인이랑 일 대일로 싸우게 했고 이렇게 시합이 현재 어디서 잉글랜드 남서부 위치에서 싸웠다고 합니다. 이렇게 데번셔 평야에서 어, 막 티각을 하다가 키가 육 미터나 되는 고구마 고구가 막 진격을 하면서 공격을 했고 이때 코리네우스가 초인적인 힘을 발휘를 하게 되면서 어, 고구마 고구가 떨어진 바위가 바로 플리머스 부근의 허라는 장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이 어, 성에 어, 성에서 이제 거인들이 없어지게 되면서 사람의 주거지가 되었고 거인을 정복한 브루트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브리튼이라고 명하게 되었습니다. 브리타니 왕자 라크왕의 아들 에렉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아서왕 기사 중에 굉장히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는 에, 애니드라는 여인이랑 결혼을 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한날은 둘이 같이 그렇게 막 그렇게 라크왕 성의 성 쪽을 막 이렇게 유유히 같이 아, 가고 있었는데 아, 한날은 그렇게 호밀밭과 보리밭을 아, 가로질러서 목초지를 지나게 되었고 사람이 거주하는 지역을 벗어나서 사람들이 닿을 수 있는 물리의 어, 구역을 벗어난 비물리의 지역으로 막 끝도 없이 펼쳐진 숲으로 뻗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계속 여행을 하다가 둘이 갑자기 굉장히 무서운 장면을 보게 되었는데 금발의 한 사내가 나체 상태로 막 이렇게 누군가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하니까 큰 거인 두 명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고 그 납치를 당해서 동물 가죽을 두르고 끝이 뾰족한 곤봉을 든 거인이 막 사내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사내는 너무나 공포에 질려 있었고 거인은 낄낄낄 막 웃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가 곤봉을 휘두르고 어, 창을 들고 그렇게 용감하게 무찔렀는데 그가 구조한 사람이 바로 타브리올의 카도크 기사였습니다. 어, 그 사람한테 어, 아서왕 궁정에 가보세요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시간이 흘러서 영국 각지로부터 수많은 기사들이 아서왕 궁정으로 다 몰려들어서 그렇게 만나게 되었고 에렉은 더 어, 명성이 이제 유명해졌습니다. 롤랑 로랜드와 겨, 거, 겨룬 거인은 스페인 남쪽